플딱아재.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익스트림 최대 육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 가져왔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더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는 top 빅토르고요. 예, overfarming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늘 먹던 맛이죠? 예, 이제 올해로 제가 마흔 살이거든요. 예, 팔십육 년생, 올해로 이제 불혹의 나이가 됐는데, 아, 요새는 진짜 이 게임만 해도, 어, 상당히 피곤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저주받을 악당놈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익스트림 에너지 퍼스트 펭귄 에너지 드링크 좀 가져와 봤거든요. 예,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생활하시다가 조금, 예, 피로에 쩔었다 싶으시면은 이 익스트림 에너지 퍼스트 펭귄 요 제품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이 제품 외에도 다양한 활력 증진 제품 준비를 했는데요.
눈도 깜짝 안 한다.
항상 우리 플딱아재 채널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익스트림 제품들 최대 육십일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 준비해봤으니까, 예, 요번에 고정 댓글 더보기 참고하셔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해보시면 좋겠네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니, 근데 익스트림 담당자분이 플딱아재 채널 댓글을 많이 보셨나 보더라고요. 이제 선생님들이 매번 이제 건강보다는 영상부터 챙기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익스트림 담당자님이 이제 제 건강을 이제 대신 챙겨주신다고, 예, 감사하게도 연락을 주시고 이제 제품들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보름 넘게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름쯤 먹었는데 확실히 피로한 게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게 한 이 년은 젊어진 것 같아.
하의 이름으로
자, 바로 면상에다 텔 찍어주면서 바로 overfarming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심 없이 예, 면상 쭉 들이밀어주면서, 자, 비에고는 아직 안 왔네요. 빨리 밀고 도망갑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살짝 빠져주면서 잣됐죠?
데마시아를 위하여
퍼스트 블러드.
자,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딱 쌓았습니다. 예, 텔을 이런 식으로 타면은 이제 안 된다라는, 예, 데이터를 딱 쌓았네요. 자, 제가 대신 죽어드렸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을 이제 이렇게 딱 시범을 보여드렸다. 어, 이렇게 하면은, 예, 퍼블도 뺏기고, 어, 인생 망한다. 아주 중요한 데이터를 쌓았습니다. 아니, 근데 빅토르 왜 스킬을 쓰는데 마나가 안 빠지는 것 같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좀 이상한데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자, 일단은, 예, 도란방패로 버티면서, 예, 근근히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적을
아, 이거 저만 안 죽었으면 우리 팀 퍼블인데. 먹어주고 뺑그리 돌려주면서.
예! 전진!
야, 이거 겁나 아프네 이거. 자, 집에 간 것처럼 살짝 빠져주면서. 자, 일단은 경험치만 먹으면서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예!
아, <laughs> 항상 쳐맞고 쓰게 된다니까 이거.
예!
아, 선생님 잠시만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서는 안 된다.
자, 가렌은 양심이 없기 때문에 절대 이런 상황에 집을 가지 않습니다. 예, 도란방패로 버텨. 자, 가렌은 도란방패가 워모그기 때문에 집에 갈 필요가 없죠. 아, 이거 궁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야, 이거 쉴드로 뭐 막아보질 못하네요. 가렌 이거 너무 피지컬 챔프입니다 이거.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잠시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와, 죽다 살았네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거는 뭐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네. 자, 좀만 더 버팁시다. 좀만 제발. 자, 새살아 솔솔 돋아나라 제발. 자, 경험치만 먹읍시다. 경험치만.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자, 빅토르도 마나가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 제발 꿀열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두려워 마.
미안하다.
내가 간다.
자, 그래도 반피 채웠으니까, 어, 전멸 투자할 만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양심 없이 끝까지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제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그렇지. 육 렙 찍었고요. 아, 근데 얘도 왜 이렇게 마나 재생이 엄청 좋은가 보네. 이게 마나가 줄어들질 않네.
전진!
대가리 싹 돌려주면서 여기까지.
정의로 심판하겠다.
딜교 나쁘지 않았고요. 마공점으로 싹 갈아주면서, 아, 잠깐만요. 자, 요로, 요 정도로 깔짝 딜교는 저도 기분이 좋죠. 예, 저는 뭐 피 채우면 그만이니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아까 전멸만 안 빠졌어도 한번, 아, 노릴 수 있었을 텐데.
요거만 먹어주고. 어, 잠시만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유, 그래, 자스가 네가 이겼다, 이 자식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얘 빠르게 밀고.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뭐야, 집을 안 간다고? 이 아저씨?
버티어라.
이거는 살짝 너무 건방진 거 아닌가? 선 많이 넘은 것 같은데.
그
혼나야 되겠는데. 자, 갈갈이 돌려주면서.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은 포탑골도 하나 까면서 이제 overfarming 시작이죠. 자, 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빅토르도 지금 씨에스 많이 놓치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네, 그러길래 저 집 갈 때 갔어야지.
왕폐하의 이름으로
싹 갈아주면서. 아, 잠깐만요. 이거 뭐지, 이거? 자, 침착하게 난입을. 아, 잠깐만요. 나 그부 형님 왔다 왔다. 이거 왔다. 그부 형님 싹 들어가 주면서.
물러서지 않겠다.
아, 달리기 왜 이렇게 느려, 가렌 이거. 제발. 아, 아니죠. 빅토르 완전 달리기 선수인데요, 이거? 아니, 가렌 Q 쓰고 달려가는데 거리가 안 좁혀지네.
확고한 의지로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잠시만요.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궁 공짜로 빠졌고요. 그부 형님 궁! 그부 형님 궁! 제발! 아!
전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망했네요. 아, 이게 overfarming을 안 하니까 라인전이 너무 힘드네요. 이래서 제가 항상 이제 잠입 액션, overfarming, 예, 라인전 회피 이제 요런 걸 하는 거죠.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예, 저는 이제 라인전을 하면은 이기지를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라인전을 안 해야 된다. 아, 드디어 넘어왔다. 설마 뭐 초가스가 또 오거나 그러진 않겠죠, 설마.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니, 처음에 텔을 너무 잘못한 게 좀 너무 컸던 것 같습니다. 그 텔을 좀 아꼈다가 라인 복귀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당겨서 먹어주면서 요 그림이 초반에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예, 너무 고통을 많이 받았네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이제라도 넘어갔으면 개이득이죠. 자, 비에고 bottom. 이러면은 요 안에서 파밍을 하면서 우리 미드가 혹시 로밍 가면은 이 라인 파밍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아, 애쉬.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애쉬 귀환 찍었네. 자, 여기서 집을 찍어주면은 이제 저 잡으러 올 거거든요, 애들이. 제발.
그렇지. 자, 바로 여기다 텔 찍어주면서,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자, 요런 식으로 오버파밍 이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텔포가 안 좋아진 점도 있긴 한데 오히려 좋아진 점도 있다. 예, 저같이 이제 상대 기지에서 오버파밍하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자, 일단은 빅토르한테 씨에스 안 밀리죠. 이 정도면은, 예, 아직은 무난무난하다. 예, 몇 번 죽긴 했지만 아직은 괜찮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빅토르가 보였으니까 당당하게 상대 현관문에 가가지고 포탑골드를 싹 뜯어주면서 아주 기분이 찝찝하겠죠?
전진!
자, 그래도 빅토르 상대로 파밍 이 정도 했으면은 무난하게 했거든요. 뭐야 이거 왜 가다 말아.
버티어라!
아니 아저씨 그냥 갈 길 가시지 그러셨어요. 싹 갈아주면서 난입 터졌죠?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여기까지 살짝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돌아서 대맛이야! 아, 이게 안 죽는다고. 야, 이걸 집을 안 간다고? 바로 전멸 칼갈이로 갈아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게 바로 이이에프피 Extreme Energy First Penguin의 boosting 능력이다, 선생님들.
전진!
킬각이 말이 안 되죠? 예, 선생님들도 요거 한 캔 싹 까드시면은 이제 요런 날카로운 킬각 쌉 가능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자, 선생님들도 이제 한 캔 드셔야겠죠. 자, 타워 철거.
데마시아의
아, 잠깐만요. 난입 터뜨리고 싹 빠져주면서 선생님 잠시만요. 그렇지. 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아, 잠깐만요. 아니, 선생님 어디까지 오십니까? 와, 그렇지. 자, 그부 형님 제발 당신의 피지컬을 보여주십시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제발. 그렇지. 어, 이 정도는 해줘야죠.
진영을 무너뜨려라!
자, 야무지게 전령 챙겨주면서. 자, 빅토르 형님 너무 가까이 오신 거 아닙니까?
비열한 놈들!
믹서기 싹 갈아주면서 대가리 테마시아. 그렇지. 바로 보내드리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빅토르 형님이 이제 거리 유지하는 폼을 보니까, 예, 이 사람은 예, top 빅토르를 원래 하던 사람이 아니네요. 예, 어디서 이제 딱 뭐 이제 유튜브 하나 보고 어, top 빅토르가 좋다던데 하면서 그냥 괜히 한번 픽을 해본 그런 사람이다. 예, 딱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선생님들.
과감하게
자, 빅토르 형님. 자, 조금만 더 앞으로 나옵시다. 마공점 장전해주면서 밟은 대가리 싹 갈아주면서, 자, 곱게 갑시다, 빅토르 형님.
두려워 마라. 내가
아, 미니언 길막 좀 그만해라, 이 자식들아. 대가리 싹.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잠깐만요. 이거를, 이걸 못 잡는다고. 아, 씨, 너무 아쉬운데. 자, 빨리 먹자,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세가지고, 이거 세 명이서 근데 될라나, 이거? 그브가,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칠 때가 아니다, 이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와, 잠깐만, 나 죽겠다, 이거. 아니, 아타칸 선생님?
돌격!
이거 너무 센데, 이거. 바론보다 훨씬 센 것 같은데, 이거? 자, 잠시만요. 텔 타고 갈게. 오, 그부 형님, 제발. 빅토르만 잡자, 제발. 그렇지! 아, 그부 형님 말뚝딜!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와, 상남자네요. 단 일 밀리미터도 움직이지 않는. 제발! 와! 와, 며칠 전에 저는 저거 똥물 튀겨서 죽었는데, 그부 형님은 운도 좋네. 되는 판인가 보다. 아이고, 애쉬 언니 혼자 오셨어요? 바로 발문 걸어주면서 싹 갈아주면 어때요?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전진!
정말 쉽죠? 자, 라인만 가볍게 싹 지워주면서, 아, 잠시만요. 여기서 응, 수호천사. 어, 빠른 귀환 오히려 좋아. 예, 어차피 집 가고 싶었거든요. 예, 오히려 좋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미래를 결정한다.
자, 항상 용이 나왔을 때는 반대쪽에서, 반대쪽에서 철거를 해주시면은 운영이 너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들. 자, 저 막으러 오죠.
제
예, 저를 여러 명이 막으러 오면 막으러 올수록 용이 공짜다. 자, 저는 죽어도 칠백 원을 먹는 게 더 개이득이죠. 싹 갈아주면서. 자, 그렇지. 용 먹고 칠백 원 먹고 개이득이죠. 어, 비에고 왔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시야 우리가 훨씬 유리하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아, 그부 형님 너무 정통으로 맞았고,
데마시아!
대가리 난입 터뜨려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싹 대맛이야. 그렇지. 딜 시원시원하고요.
야, 초가스를 그냥 한 방에 보내버리네요. 이게 가렌인가, 선생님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가웁니다. 플딱아재도 팽이머신이다, 이 자식아. 갈갈이 돌려주면서 평타, 평타, 데마시아 바로 꽂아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자, 확실히 이 익스트림 에너지 퍼스트 펭귄, 아, 요 제품 먹고 나니까 데마시아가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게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드셔보셔야겠죠? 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천연 카페인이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이제 다른 제품에 비해서 예, 조금 더 건강 걱정 없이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예, 저나 우리 플딱아재 채널 구독자 선생님들이나 이제는 좀 몸을 생각하셔야 될 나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예, zero sugar low calorie, 이제 요거는 기본이고 천연 카페인 성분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선생님들. 어, 장풍 제대로 들어갔고요. 아, 나이스 샷.
전진!
자, 이렇게 우리 편이 욕먹고 있을 때 항상 적기지에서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면은 상대가 이제 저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용에 대한 견제, 허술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또 공짜용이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예, 이래서 타워 주도권이 있는 것이 정말로 운영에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여기서 이제 끊기면 대역죄인이거든요. 거리 유지 야무지게 해주면서 예, 우리 팀이 상대 기지에 붙을 때까지 이제 딴짓거리를 살짝 해주면서 시간을 좀 끌어줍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이제 여기서 계속 깔짝깔짝 거리면은 이제 저를 막아야 될까, 우리 편을 막아야 될까, 상대는 이제 정서 불안에 빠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더블 킬.
아, 그부 형님 너무 강력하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곱게 가자 친구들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서렌이 시간이다. 자, 직스 형님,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대가리. 야, 이걸 안 죽네. 자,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면서, 어, 요 정도면은 뭐 소프트 캐리 정도는 됐죠?